안녕하세요, 찬입니다. 요즘 날씨 쌀쌀하시죠? 많이 춥네요. 오늘은 우리나라 남자들이 베트남 방문했을 때 어떤 선물을 사갖고 가면 베트남 여자들한테 사랑받을 수 있는 남자가 될 수 있는지, 베트남 여자들이 좋아하는 5가지 선물 아이템들을 한번 이야기해 보려고 해요. 지금 제 영상 보고 이렇게 이야기하시겠죠. 꼭 그렇게까지 해야 돼? 꼭 그렇게까지 할 필요는 없는데 기왕이면 알아두면 좋잖아요. 그리고 처음부터 5번째까지 있는데 뒤쪽으로 갈수록 알고 있지만 정말 하는 아이템들이 조금씩 나올 거예요. 끝까지 영상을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보고 유익하다고 생각하면 구독, 좋아요도 한번 부탁드릴게요. 첫 번째로 한국에서 사가면 좋아하는 아이템 중에 한 가지가 한국 화장품이에요. 한국 화장품 중에서도 일반 화장품이 아니라 미백 관련 화장품을 좋아해요. 한국 브랜드의 미백 관련 화장품을 사갖고 가면 아주 좋아요. 베트남에서 한국 화장품이 인기가 좋기도 하고 금액도 많이 비싸요. 우리나라에서 이니스프리라든지 이런 것들은 싼 제품에 들어가는데 베트남에서는 아주 고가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한국 미백 화장품, 기능성 화장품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는 홍삼이나 콜라겐 같은 건강식품이 아주 좋아요. 홍삼은 부모님들에게 선물하기 위해서 받으면 아주 좋아해요. 한국 홍삼, 베트남 사람들이 진짜 좋아해요. 굳이 비싼 홍삼을 살 필요도 없고 그냥 일반적으로 홈쇼핑이나 보면 2만원 내외로 하는 홍삼들 아주 좋아해요. 콜라겐, 베트남 사람들은 미백에 아주 관심이 많아요. 그런데 콜라겐이 미백에 아주 좋고 피부에 아주 좋다고 소문이 나 있고, 그래서 콜라겐 제품들 추천해요. 세 번째는 한국 의약품들을 좋아합니다. 예를 들면 상처가 났을 때 바르는 마데카솔 같은 상처도 치료하면서 상처도 남지 않게 만들어준다는 연고. 베트남에는 의약품이 있다고 해도 그렇게까지 좋지는 않아요. 큰 돈이 들지도 않고 사랑받을 수 있는 아이템이에요. 그 다음에 소염 진통제 같은 거, 타이레놀 같은 거. 젊은 아가씨들을 만나게 된다면 생리통을 많이 호소하는 아가씨들을 볼 거예요. 그 나라 진통제라고 먹어도 효과가 좋지는 않는 것 같아요. 우리나라 타이레놀 같은 경우에 한두 알 먹으면 깨병처럼 낫는 거를 경험을 해요. 그래서 한국 의약품들 가지고 가는 거 적극 추천합니다. 네 번째부터는 찬이만 알고 있는 아이템들, 다른 유튜브 채널에는 잘 나오지 않는 것들 이제 설명하겠습니다. 아주 좀 예쁘게 생긴 양산을 추천드릴게요. 왜냐하면 베트남 여자들은 낮에 밖에 나가질 않아요. 태양에 살이 그을려서 피부가 블랙으로 되는 것을 싫어해요. 그래서 밖에 나가는 걸 싫어하고, 나가게 된다고 해도 이렇게 닌자처럼 햇빛을 다 차단하는 그런 상태로 해서 나가요. 한여름에 아주 더운 날씨에도 두터운 옷을 입고 빛이 통과 안 될 정도의 그런 옷을 입고 다녀요. 한국 브랜드의 아주 괜찮은 양산들 있으면 한 개 선물하면 정말 좋아요. 양산 진짜 좋은 아이템이에요. 그리고 MLB라는 브랜드 아시죠? 우리나라에서는 이미 유행이 지나가는 브랜드예요. 하지만 베트남에는 아주 고가 브랜드예요. 특히 베트남 다낭 기준에 빈컴 프라자 1층에 가면 제일 메인 위치에 MLB 매장이 1층에 딱 있어요. 그래서 베트남 사람들이 MLB라는 브랜드가 아주 고가라고 생각을 해요. 베트남 운동화 기준에 로컬 시장에 가면 20만 동 전후인데 운동화가 MLB 가면 기본이 200만 동, 250만 동 이 정도 금액이에요. 한국에서는 MLB가 그렇게 비싸지 않아요. MLB 선물을 하면 아주 좋아할 거예요. 물론 다들 좋아하는 건 아니겠지. 대부분의 사람들이 좋아할 거예요. 어쩜 여러분들이 이미 다 알고 있는 내용일 수 있는데 너무 과하지 않고 비싸지 않는 선물, 그러면서도 베트남 사람들이 좋아하는 아이템 5가지를 이야기했습니다. 선물할 때 너무 비싸거나 과한 건 하지 마세요. 내가 부담이 되지 않는 저렴하면서도 베트남 사람들이 좋아하는 아이템들이 있으니 그것을 선물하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오늘 내용이 다 알고 있는 분들은 알고 계시는 내용이겠지만 그래도 유익했다면 구독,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